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김가연의 똑소리나는 포기김치 십 킬로그램. 전라도 김치의 깊은 맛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사만 오천육백 원의 싱싱한 김치를 즐기세요. 사 위입니다. 전라김치의 깊은 풍미를 느껴보세요. 저온 숙성으로 더욱 맛있어진 국내산 묵은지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김치를 부담없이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백 퍼센트 국산 전라도 포기배추김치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국내산 재료로 정성껏 담근 김치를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. 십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 푸짐하게. 이 위입니다. 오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. 신선한 백 퍼센트 국산 전라도 포기배추김치를 이만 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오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HACCP 인증받은 청원오가닉 포기김치 골드 십 킬로그램. 전라도 김치의 시원하고 깊은 맛을 지금 만나보세요. 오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맛있는 김치를